철학사에 없어서는 안 될 대사상가로 역사상 최고의 지성인 중 한 사람인 플라톤. 그런데 플라톤이 레슬링 선수로도 활약했다는 이야기 들어보셨습니까? 철인 정치를 주장하며 지식교육과 함께 체육교육의 중요성도 강조했던 플라톤은 플라톤 자신도 신체 단련을 위해 애썼는데요. 플라톤은 당시 인기 스포츠였던 레슬링에 매우 소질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스에서 펼쳐지는 크고 작은 대회에 출전해 우승을 했을 정도의 실력자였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운동선수들의 최종 목표는 올림픽 금메달이었을까요? 레슬링에 심취했던 플라톤은 실제로 올림픽에도 출전을 했다는데요. 아쉽게도 올림픽 금메달을 목에 걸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당시의 레슬링은 지금의 레슬링과 격투기를 합쳐놓은 듯한 경기로 꽤 격렬한 종목이었는데요. 고대 그리스에서는 귀족들의 교육에 레슬링 같은 운동을 적극 권장했다고 하네요. 놀랍게도 플라톤이라는 이름도 레슬링 경기장에서 붙인 이름이라는데요. 플라톤은 넓다라는 의미에서 파생한 단어로 어깨가 넓은 사람이라는 뜻이었습니다. 귀족 집안의 자제였던 플라톤의 본명은 아리스토클레스였는데 레슬링으로 다져진 근육질 몸매에 넓은 어깨를 가졌던 그를 사람들은 플라톤이라고 불렀다는 설이 있습니다. 플라톤은 오늘날 소위 말하는 몸짱이었나 봅니다. 만약 플라톤이 올림픽에서 우승을 차지해 레슬러로 승승장구했다면 어땠을까요? 철학의 역사는 지금과 많이 달라지지 않았을까요?